내가 내 스킨 보여줄까? 지브롤터 스킨?
어, 한번 해봐.
뭐예요?
알겠어.
진짜 그거 한번 보고 싶다. 2차 세계대전 때
아,
네. 제 쓰레기 같은 스킨 보시면 돼요.
진짜 약해 보여.
<laughs> 맞아.
스킨 한번 봐봐요.
맞아.
거의 한 400년 전에 쓰던.
<laughs> 맞아. 기대해도 돼, 기대해도 돼. 나의 지브롤터를 만나라.
와우. 와, 어메이징.
<laughs> 아, 너무 싫어.
아,
이거 하기 싫어.
아, 이거 황금색 스킨 그거 아니에요?
아, 맞아요. 쓰레기 같은 스킨.
아, 세상에. 쟤네는 뭔 생각으로 저게 멋있다고 저, 아, 기분이.
기원전 302열.
<laughs> 가차폰 44개 있어. 자, 지금부터 까볼까? 목표는 이겁니다. 가자! 제발, 제발! 모잠비크! 이런 거 갖고 싶지 않다고. 스킨 달라고. 하나. 노란색, 노란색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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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킨, 제발, 스킨, 제발, 스킨, 스킨. 이것도 윙맨이야. <laughs> 아니, 윙맨이야. 윙맨이라고. 짜증나 죽겠다고. 이게 뭐냐고. 필요 없어. 윙맨 스킨 필요 없다고. 아, 이런 레이저 총 같은 이런 스킨 필요 없다고. 아, 개빡치네. 이거 뭐야, 이거. 쓰레기 같은 지옥인가? 노란색! 하느님, 제발 노란색! 쓰레기 같은 좀 나와라, 좀. 너 잘못 골랐어! 안돼, 제발! 제발. 오! 노란색! 노란색! 배너 나왔다! 아, 그래. 이게 어디야. 일단 이걸 껴. 와, 나 이거 좀 갖고 싶긴 했어. 이거 좀 멋있거든. 아, 이제 그 스킨만 나오면 진짜 완벽한데. 제발, 제발! 와, 신난다. 와, 아, 이거 핑크 색깔 갖고 싶긴 했는데. 와, 이거 받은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. 와, 이겼어, 이겼어. 아, 돈 쓴 보람이 있네. 제가 오늘 이거 샀거든. 배너가 이렇게 떠. 보통 내 배너가. 그럼 프레임이 이거고요. 나는 이런 포즈도 좀 사고 싶어서. 그래서 지금 내가 이걸 완성했잖아? 이거 봐, 이거 봐. 졸라 세 보여. 아, 졸라 세 보여. 장난 아니야. <laughs> 이거 진짜 레이스 각이다, 이건 진짜. 하, 지금 봐, 내 레이스는 지금 너무 멋있어. 하, 우리 레이스 이뻐 죽겠다, 진짜.